어, 자 부를게요. 자일 번, not as clear. Not as clear. 자2 번, as fast. 자3 번은 as heavy as. 4 번, as well as. 설아야 너도 표시고자오 번은 long as. 자 비번 일 번, as soon as you can. 2번 as long as he could. 그럼 or... 이따 봐줄게. 자, 그다음 번은 as well as, 4 번은 as much as possible. 자, 쓰 번에 1 번은 as well as, 2 번은 as long as, 3번 as big as도 되고 so big as도 되고, 4 번은 five times as large as, 5 번은 as far as. 자, 뒤로 넘겨서. 힘들지. 자, 3 3 페이지. 자, A 번1 번. 자, 첫 점에 more. 자, 번 more. 번더해스 a 어4번투 타임스 5번 more a more. 번 much. 자, B 번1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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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less than. 자, 이 번은 n 레 t l 3번노 o m 4번은 not more than. 5번 less generous than. 6번의 1번 더 sooner. 2번 earlier than. 3번 longer. 4번 t h e older. 5번 greedier and greedier. Y I로 붙이고 Y를 붙치고자 6번은 more and more dramatic. 자 워크북으로 갈게요.

<웃음> <웃음> 그러니까, 자 불러줄게 11페이지에, 자 1번 1번 fast, 2번 old, 3번 sunny, 4번 three times, 5번 many, 6번 h a s d to b l e 7번 exciting, 8번 far, 9번 as long as, 10번 much. 자 B번 1번 as quickly as she could, 2번 as soon as we can. 3번, as slowly as possible. 4번, not only beautiful, boros clever. 5번, not only merry, boros john. 6번, as well as. 자, 1 1페이지 10번에 1번은 그냥 sunny. 뭘 빼주세요? 자, 2번에 many books. 3번은 old as. 4번은 possible. 5번은, 자, 뭘 아니야? 멋지야 뭘 멋지로 바꾸고. 자, 6번은, 어, big입니다, big. 자, 7번은, twice as fast. 8번은, 그냥 excited, 뭘 빼고. exciting. 9번은, as long as지. 10번, as far as I know, 이렇게 돼야 돼. 자, D번에 1번에 cannot run as fast as. 2번, p l a c e drums as well as. 한번 e a t twice as much a s 4번, come as soon as possible. 5번, stay here as long as. 6번, as far as I know. 자, 1 3페이지 1번, 1번, more 2번, harder 3번, more 4번, 더 b e t t t r 0번 more 0번 more 0번 more and more 0번더 hungrier r 9번 더 more, 10번 longer. 자, 비번 1번 더 higher, 뒤에 더 harder. 2번 no less than, 3번 no more than, 4번 not less than, 5번 3 times larger than, 6번 more and more. 자, 14페이지 c 번에 1번은 more interesting, 2번은 more than, 3번은 more popular. 아, 더 more. 4번은 more popular 5번은 not more than 6번은 더 b e t e r 7번은 더 hungrier 8번은 more and more 9번 twice longer 10번은 harder and harder 자3번에 1번은 more money than they need 2번 much more expensive than 3번 Four times more than 4번 더 무얼 I like it 5번 growing bigger and bigger 6번 더 less clearly I see 이렇게 됩니다. 자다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워크북부터 한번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워크북에 음, 11페이지부터 한번 펴봐. 자 11페이지에서 틀린 거 11페이지에서 틀린 거 없나요? 어예 어. 네. 아, 여어 내가 어? 11페이지 괜찮아? 2에 4에 그 뭐냐? 응. 그 우리 분한 클리어 바꿔서 썼는데. 이거. 어디 어디? B B의 4번에. 네, B의 4번에. 아, 이게 안 돼. 왜냐면은 B as well as A는 A 나론이 A 버더스비 순서가 바뀌어져요. 어, 이거는 틀리안 돼. 다 다른 거는. 아니가 천천히 찾아오자 그럼 12, 13에서 틀린 거 불러보자 12, 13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러면 14페이지에서는 없어? 자 그러면 우리 교재로 넘어가서 31페이지에서는 31페이지 어때? 2번이 아, 2번이 2번, 2번. 2번에 2번 또 그외 얘들 비번에 2번 다 같이 봐. 어유. 33. 아, 오케이. 자, 비번에 2번부터 우리 31페이지 같이 볼게. 앞에가. 얘들 나어 있잖아. 이게 배우는 것도 중요한데 숙제하고 나서 오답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한 거 같아. 그때 다시 한번 확인을 하거든. 이제 비번에 우리 2번 한번 볼게. 자, Mark try to hold t h e a t 얘들 우리 홀더 원즈 브레스가 무슨 뜻일까? 숨 참다, 그지 자, 마크가 숨을 참으려고 했는데, as long as possible, 가능하나? 오랫동안, 그, 이제. 근데, 우리 여기서 바꿀 수 있는 게 뭘까? 에이, 우리 그때, 음. as, 음. as possible은, as, as, 주어. 자, 우선은, as long as 그대로 쓸게요. 그 다음에, 주어가 누구냐? 마크니까 히로 써주는 거야, 그치? 그리고 시제나 과거네 그대로, 그득, 이렇게 돼야 돼. 여기 원급을 이용한 그밖에 표현은 에즈보 r a s 도 이거는 뭐뭐 하는 거 아니고 이거 에즐롱에즈가 그렇게 쓰면 려 뒤에 주어동사 가 와줘야 돼 절로. 이거는 절이 아니잖아, 그렇지? 이렇게 쓰면 그냥 뭐뭐만큼 가능한 오랫 동안 이렇게 야 돼. 네가 알고 있는 에즐롱에즈 주어동사는 뒤에 주어동사가 나오면서 뭐뭐 하는 한 이렇게 돼. 그 음, 문장. 하스브나 나오는 네. 그대로 그걸 봅기다 자, 뒷문장 33페이지 틀링을 불러볼게요. 네. 아, 애들이고 말들. 어, 얘들 봐봐. 투와이스가 투타임즈똑같아 얘가 어, 그냥 그뭐지 투와이스랑 <laughs> 투 타임즈랑 똑같은 됐어? 다른 사람 틀린 거 없어? 됐어? 자, 그러면 뒤로 넘어가서 우리는 오늘 34페이지를 해야 되죠. 자, 야, 아, 얘들아, 근데 우리 거기 했니? 33페이지에 된 대신 투용하는거 했죠. 자, 33페이지에. 아, 네. 자, 이제 최상급 볼게. 얘들아, 이거 시험에 나오는데 진짜 어려워. 자, 밑에 봐. 이건 나중에 외워서 해야 되는데 어, 로고이 그걸 넣지 말고. 어, 얘들아 우리 최상급 어떻게 써야 돼? 만드는 법알고 불러와. 어, EST. 붙이고 최상급은 반드시 앞에 녹을 붙여야 돼. 어. 그거를 꼭 붙여줘야 돼. 자, 근데 음절이 길어. 저번처럼 우리가 ER 못 붙이고 뭐어를 붙이는 우리 그 비도급의 최상급을 못 써요. 그래서 most 이렇게 원급 써줘야 돼. 자 그럼 우리 최상급은 더럽고 붙여주고 가장 뭐뭐한 가장 뭐뭐하게인데 자 우리 예문 한번 볼게. 자 우리 베이스볼 이있 the most popular 고 p 플 p u l a 는 음절이 길어 이거는. 그치? 그래서 앞에다가 더 m 스 s 수식 해줘야 되면 자 야구가 지금 미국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이다 이렇게 나왔지? 그치? 자 근데 밑 한번 볼게. My grandma gets up e a r l i s in my family. 아, 선생님, 선생님 질문 나갈게. 여기 지금 어쨌든 최상급이 나와 있어. 그치? 근데 우리 얘다 일직이라는 부사 어떻게 써야 돼? 일직. 어, 얼리야. 이른이라는 형용사 어떻게 써야 돼? 어, 얼리야. 그럼 얘는 부사 형용사 모양 똑같네. 여기 얼리스는 최 우리 여기는 부사 최상급으로 만든 거야. 형용사를 최상급으로 하는. 거야. 음. 네가 부사지 최상급이야. 반드시 명사가 있어야 돼. 꼬미는 명사가 앞에 동사밖에 없어. 그치? 이거는 더 일찍 가장 일찍이랑 부사지 비교 최상급이야. 우리 할머니가 가장 일찍 우리 가족 중에서 일어났어. 그런데 아까 손님이 최상급 앞에 더 붙인다고 그러지 않았어? 붙인다고 했잖아. 어디 봤어? 여기 봤지? 부사 최상급에는 더를 쓰지 않아. 알겠어요? 알아두세요. 나가서 볼게. 어 나는 그게 가장 좋아하고 어떻게 했어? I like it. 그냥 모스트야. 더 모스트 쓰지 말고 알겠지? 이렇게. 어, 어. 판단을 해줘야 돼. 자, 그다음에 우리 최상급 너희가 굉장히 많이 까먹는 게 있어요, 얘들아. 최상급은 뒤에 올수 있는 전치사가 인을 쓰거나 오브를 써. 최상급 때 인을 쓰면 뒤에 장소가 나와. 어디에서 가자고? 오브가 나오면 누구 중에서 가장 뭔가 이렇게 두 가지로 한정을 줄 수가 있거든. 여기 나와 있죠? 별표 두 개죠. 애들이 나중에 비교급 자리냐 최상급 자리냐고 막 고민을 한다. 근데 뒤에 in 오보 이렇게 쓰여 있으면 이건 최상급 자리 알겠어? 자, 이렇게. 자, 근데 오보는 뒤에 복수 명사 같다 누구 중에서 이렇게 복수 명사 써요 보통은? 예문 네, 한번 볼게. And t s the most creative of three brothers. 보이지 뭐 앤디가 가장 창의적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 누구 중에서 세 명의 형제 중에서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제 오브스고 이렇게 복수명사 써주고. 자 밑에는 메리 is the most humorous in our class. 우리 o u s 로 끝나는 거는 우리 ES 못 붙죠? 이제 메리가 우리 반에서 가장 유머가 있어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자 이렇게 in 오버로 이렇게 한정을 줄수 있어. 자, 최상급 표현 하나 중에 이거는 선생님이 거기 노래를 부르다시피 한다. 음. 구절 알지? 불러 봐. 원 오브 더 최상급, 공명이 단이원 오브 더 최상급, 분명히 단독. 자. 가장 중요한 것들 중 하나야. 근데 얘들아 최상급은 빠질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수입치 문제 많이 나와. 복수 명사 단수 동사 꼭 기억해야 돼. 음. 자, 여기서 복수 명사 찾아봐. crisis. 어, 밑에는 Birds 이렇게 써야 돼 오케이? 자, 해석해보자 자, Key West is one of the most beautiful places in Florida 하고 자, 봐봐여기도입 붙었잖아. 그래서 최상급에 자, 그러면 Key West는 플로리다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밑에는 자, Hummingbirds are one of the s m a l l e s t birds in the world 여기도입 붙어있죠? 이런 h u m m i n g b i r d 가 벌스야 벌세가 세계에서 가장 작은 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거 막 이만하지 않아요? 되게 조그만. 얘들아, 그들 봐봐. 소수랑 최상급을 마주칠 수 있다. 우리 두 번째로 가장 못만 어떻게 썼나요? 세컨, 세컨. 최상급. 이렇게 써어요 세컨 최상급. 세컨 최상급. 이렇게, 이렇게. 자, 연못가 캐나다 이 s 더 h e second largest c o u 이렇게 서수 써줬지? 근데 기수 쓰면 안 돼. 캐나다 is t 투 e two l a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 캐나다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국가입니다. 이렇게 써도 된다. 알겠지? 자, 그러면 오늘 최상급 배웠잖아. 자 최상급 앞에 반드시 뭐 붙인다? 더로 붙여요. 그때 아까처럼 부사로 쓰여있는 최상급을 안 붙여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최상급 뒤에 한정을 줄수 있는 전치사두 가지 먹가 있었어 인공 응. 그리고 우리 최상급 표준 하나 원어보다 최상급 복명이 단독이 되었어 자두 번째 가니까 이거는 위에 쳐다보지 마 밑에 한 볼까 자 this is the prettiest flower i have ever seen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바로 볼거야오 어? 갑자기 접속사 연결도 없는데 명상 뒤에 주어가 딱 나와 있고 바로 묶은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야? 나는 본적 있어요. 뭘 봐. 불안전하잖아. 그치? 얘들아, 우리 요 사이에 목적부터 관계대명사 대시 빠져있거든? 니네 다 배웠잖아. 우리 관계대명사 대시 이럴 땐대박 대파... 네? 내가 뭘 들으면 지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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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않아, 먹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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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니, 아니 손님께서 이 방에 악가는데개만 남자 목소리들어 수업시간에 이렇 이거 나한테 빨리 부안 불렀대 난, 나만 들리잖아 음, 뭐... 네. 너... 너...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야, 영어 단어 외우면 바로잖아. 맞아요. 원래 이 초년에 있는 심화 공부해요추가막 그러잖아. 아니. 시험에도 공부해야 되는 거. 거 자, 안아 가지고. 자, 어쨌든 얘가 봐봐. 이게 용원장불완전하죠 근데 우리 다 배웠잖아. 단계대명사에 밖에 쓸수 없는 구절이 앞에 최상급이 붙여 있으면 위치나 포를 안 쓰고 댓만 쓴다 배웠어요. 근데 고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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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안 고다. 아, 자, 얘들아 조용히 좀 하자, 공부 좀 하자. 그게 이렇게 완료형을 쓰잖아. 그러면 이제까지 한 중에 가장 모모아 날게 돼. 자, 임만 볼게 수, 수, 수. 자, 이게 자 조용히 하고 지 내가 지금까지 본중 가장 예쁜 꽃이 날게 돼. 자, 앞에 동사 현재네, 그렇 그러면 뒤에 현재 완료 나와요. 사실 여기 과거로 바꿔볼게. 여기가 과거면 어떻게 돼야 돼? 뒤에가 하고 아야 해, 페드가 돼야 돼, 이제 이것은 내가 지금까지 내가 봤던 중에 가장 예쁜 꽃이었다 이렇게 돼. 자 밑에도 볼게, 여기는 대시 빠져 있는 거예요. 뒷 문장 완전히 불안전해불안전 내가 이전에 방문해봤어, 어디를 없잖아. 자 해석하면 r 리스 파리가 내가 이제까지 방문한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도시입니다. 이렇게 최상급기에 완료형을 써주면 지금까지 한 중에, 과거의 한 중에, 최고다. 이렇게 그냥. 자, 이제부터 어려워져. 여기가 험범이고 나는 정말 이거 아주 돌아가셔버리죠. 자, 보세요. 최상급을 가지고에다 비교급을 바꿀 수 있는 공식은 있어, 공식. 자, 우선은 이렇게 외야 돼. 앞에 봐. 예문 한번 볼게. 미즈 the tallest boy in our class하고 탐이 우리 반에서 가장 키가 큰소년인 있지. 이거 최상급이지. 자, 바꾸는 공식을 간단하게 써줄게. 이거 나와있네요. 외워야 돼. 근데 이거 안해 이해하면서 풀어도 상관없는데. 우선은 뭐. 얘네 이렇게 no 노아들 단수명사 써. 어렵게 하지 말고 이렇게 외워. no 워 노아들 no 단수명사 as, as 이렇게 외워. 오케이? 자, 밑에는 no 노아들 단수명사 er, t e n 자, 밑에는 자 er, t e n any o t h e 단수명사 이렇게 외워. 오케이? 다시 한번 지금 여기 적어줄게. 노아 o t 단수 명사 as as do o t 단수 명사 e 알 r 자 그다음에 자 뭐야 ear t h n other 단수 명사 아, 요 위에. 근데 거의 노가 붙으면, 은 이게 노 아들 단 t 명사기 때문에 에산 g 수밖에 없어. m 이자자 s 어지밖에저 e 시험에 나와요 머리 노아 u 단 it. 사 o s h o 요 me 예 o 노아 h 단수명사 y 이알 know? No other t a n s 거예요? 어 이제 알아야지 아, 공식을 주다 아, 저는... 하게그는 예? 이알데 ER 이건 비교급해. 애니아를단순히또그 거야. 이거잖아. 이게 그거야. 음, 아, 아. 자, 다 외웠어? 네. 자, 예문 한번 몇게 이렇게 쓰는 거야. 노보 no, 얘다 여기다, 여기다 아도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알겠지? 노보의 no, is as tall as tall as terminal 면 어떻게 해석하니? 우리 반에 어떤 소년도 참만큼 크지가 않아라 누가 아나? 탐이 가장 크지. 자, 밑에는 No other. 아, no boy is taller than Tom in our class. 우리 반에 어떤 소년도 탐보다 크지가 않아. 그럼 누가 되는 거야? 탐이 가장 크고. 밑에 볼게. Tom taller than any other boy in our class. 면 탐이 우리 반에서 아른 어떤 소년보다 키가 더 커. 그럼 누가 가장 삼이과 줄인 거야. 그래서 최상급 표현으로저렇게 바꿀 수가 있어? 이지자 그러면 우리는 밑에 우리 이 그림 그램툰 한 볼게요. 자 일단 여기 봐봐. 얘가 뭐래? Nothing is better than a hot baths. 뭐 이제 앞에 봐. 이게 아까 니네가 노 단수명사가 nothing으로 나온 거야. 이 알데 최상급 표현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 어떤 또 목욕보다 더 좋은 건 없어 랬거든 최상급으로 바꿔봐. 이거 목뭐 표현한 거야. 뭐가 제일 좋다는 거야 어 그렇지 is the best라는 표현이야 알겠지 자 그럼 우리 as as로 한번 바꿔 볼까 as as로 nothing is as good as a how bad 이렇게 써도 돼왜 그렇게 써 사실 이렇게 쓰는 게더 임팩트가 있거든. 야, 지금 이제 뜨거운 목욕이 제일 좋아 보다 어떤 것도 뜨거운 목욕보다 좋은 게 없어 이런 게더강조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래? 노원이 제일 해피해장이 막 이것도 마찬가지야. 노아들 단수명사 a s 해 s 니까 어느 누구도 지금 나만큼 행복하지가 않아. 그럼 최상급 봐봐. 아, I, I am the happiest 이렇게 탠드 알겠지? 아, 내가 제일 행복해야. 얘가 뭐라 그래? What? i'm eating c h e e s 이거 돈았네. 야, 나는 지금 뜨거운 욕조 안에서 치즈케이크 먹고 있는 건저거 저거 저거 저러다가 는 <뭐들> 먹어야지. 에? 먹어. 아 <뭐들> <이게> 뭐... <뭐들> 그 <이거> 뭐라고? you are the 비슷하게 하면서 우리 최상게 이렇게 뭐야 스무번지 아마 이두 번째 행복한 사람 같은 이제 중독니까? 뭐 이렇게 바로 써가지고눈 빠지고 있어. 맛있겠네. 아 정말 뭘 하나 못봐 진짜 난리 났어. 자, 우리는 이제 역장으로 가볼게요. 35페이지. 자, 35페이지 에 최상급 관용표인데,들아 봐봐. 이거는 선생 님 이것만 꼭 외워두시면 좋겠어요. 예. 메이크 모스 토브하고요것만 알고 있자. 이제 우리 앱 베스트 앤 보스는 기껏 해봐야 고작 해봤자 이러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아 솔직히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이런 건 많이 안 나오고 메이크업 모스 더브 진짜. 메이크업 모스 더브 메이크 베스트 더브가 최선다. 최선이니다 이건 많이 나온다. 알겠지? 아니 왜 동그라미 안 쳐? 전혀 <목소리> <이거>? 어? 너냐? 아니야 요 오빠가 이걸로 바꾸려고요. 아 그래 그래. <laughs> 아니 제가 내가 여기 보거든요. 확 자기 본인 집이야. 절 아니 습관이에요 습관이. 습관이야. 꺼내만. 네. 자 오빠 오빠 이번 시즌 w e c o m e to the mid-Ad festival. 대략 다섯 명의 고장 대략 한 다섯 명의 학생들이 회의에 올 거야. 이런 표현이야. 보장. 자 밑에 보니까 I'm not in the list i n t e r e s t i n online games. not in the list가 뭐야? 전혀요야 나는 온라인 게임이 전혀 관심 없어. 그냥 자 근데 언니 언은 솔직히 우리가 그럼 고장 청... <놀러> 너무 너무 시큰해. 근데 조금만 기억력만 있어서 풀수 있는 거지. <놀러> 또 없어 또... 기억력이 <쏘> 없어. 자 뭡니까? Make the most of you. at best. 자, 우리는 빨리 뒤로 넘어가 봐. 아니요, 문제가 끝났네. 근데 니네 지금 요걸 어려워하더라고. 37 페이지 D 번 쓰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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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 그냥, 쓰면 네. 되는 그냥 쓰면 되다니요 아니. 그냥 쓰면 되더라 그러면? 네, 그냥. 그러면. 네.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래, 맞아. 그럼 우리 하나만 여기 풀어볼게요. 어디 푸냐 하면 말이 주. 말이 주. 아 여기 풀어. 35페이지 2번에 2번과 4번을 푸세요. 2번과 4번. 비, 비어? 비어. 아. 네. 2번 B형. 응. 네. 2번과 4번. 이 많이, 많이 바... 아꾸는거 많잖아요. 어, 그러면 뒤에 보고 하나만 하나만 써도 돼. 하나만 어? 어 하나만 써도 돼. 근데 이거는 데 이거는 뒤에 그게 뻔하게 쓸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어. 어. 어. 그렇군요 저 지금 잘못 썼다가 비워야 돼. 오마이시 선생님, 응? 선생님 유학 갔나요? 어, 나 유학 갔다 왔어. 캐나다 다 왔어. 캐나다 어 캐나다 캐나다 갔다 어요 캐나다 나다어요그치 근데 선생님이 말했을 때만 해도 한국 사람이 많지 않았던 옛날 시절이랄까? 선저 이번에 발리 갔는데 옆에서 들어오는 게다 한국어예요. 요즘에는 한국 사람 너무 많아. 다 한국 사 그게 어 어디, 뭐, 어디인데? 발리. 저 미국 때 아, 한 인도네시아. 거, 아, 그, 국 갔을 때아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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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한에서한국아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 잠깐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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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한안 됐어. 자 조용히 해보세요 내가 지금 몇번 풀라고 그랬지 얘들아? 비번에 이거냐? 네. 맞지? 아니? 자 네. 그럼 이거 뭐다 잘못된 것 같아 네 이거네요 그치? 네. 자 여기 볼까? 야 어제가 오늘 이었어 이번에 그랬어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이거는? 뒤에가 뒤에가 아... 이렇게 나왔있네 그럼 앞에는? 노 no, 아들 단수명서 써줘야 돼자노그 no. 다음에 데이 워즈 아틀랜 이렇게 쓰면 야 이번에 어제만큼 더운 날이 없었어 이렇게. 돼. 이거 뭐 아들 데이라고 쓰지? 어, 너 아들 데이라고 썼대. 자, 4번 한번 볼게요. The longest river in the world is Amazon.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이 아마존이야, 그랬지 최상급이네. No 아들 단수명사 as as니까 as long as 이렇게 쓰면. 세계에서 아마존만큼 긴 강이 없어 이렇게 지 그지. 이렇게 써 주는 거예요. 응? 어. 자꾸 이제 났네 우리는 문법이 35에서 4 3에서 네. 어. 걔는 너무 어아 어. 어. 진짜 어려워 걔는 걔는 아무 아무 가 없어 어 그게 창장 창장 남편이 당황스러워 진 무엇 아 영문법 그 책이 있어요 아그 책이 <laughs> 하는 <흥뚜하는> 재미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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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예요 오늘